지난 APEC을 계기로 해서 국가경찰위원회 의결을 통해서 혐오 집회 시위에 대한 대책을 마련했고요. 그 시행 중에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외에 혐오 현수막이 또 최근에 문제가 심각해져 가고 있습니다.
아, 맞아, 맞아. 그 얘기. 예.
특히 그 정당 현수막이 옥외 광고물법뿐만 아니라 정당법에 의해서 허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그 법률 개정도 필요하다는 말씀드립니다.
아, 네네. 아니, 안 그래도 제가 그 말씀 한번 드리려고 했는데, 제가 최근에 어디 보니까 뭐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, 현수막을 달기 위한 정당을 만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길바닥에 막 걸려있는 이게 정말 저질스럽고 수치스러운 그런 내용의 그런 현수막이 당에서 그런 거라고 철거를 못한다 그래요. 그 사실 최초의 이 입법 취지에서 완전히 벗어난 악용 사례잖아요.
인종차별적 또는 성차별적 내용의 인권 침해 우려가 있는 경우에 그 게시된 현수막을 철거할 수도 있는데요. 그래서 이걸 근거로 해서 금지 광고물 적용 가이드라인을 지방정부에 전부 보낼 예정입니다.
정당이라고 현수막을 거의 무제한으로 막 걸 수 있다. 근데 이게 정말 문제 같아요.
이 옥외 광고물법과 정당법을 모두 개정해서 네네, 네.
원래대로, 옛날 원래대로 돌아가야 돼요. 원래.